네, 제가 이십몇 년 동안 단골로 댕기던 보리밥집에 왔습니다. 예, 요 앞에 저를 진료하는 종합병원이 있기 때문에 종합병원에 진료하러 올 때마다 여기서 밥을 먹는데, 오늘의 메뉴는 예, 보리밥. 정말 잘합니다. 이 흰쌀밥에다 보리밥을 섞어주고 옆에 예, 뜨, 뜨거운 된장국을 주고 이 반찬을 예, 주는데, 지금 앞에 있는 거는 콩나물, 그 다음에 시래기, 그 다음에 버섯, 시금치 이렇게 하고 김이 들어있고, 그 다음에 요 흰묵하고 상추, 그리고 생채무침, 그다음에 김치, 예, 이렇게 해서 여기 참기름도 있습니다. 그 참기름을 요 채소하고 몽땅 다 넣고 저 참기름을 뿌리고, 예, 고추장을 예, 넣어서 그 다음에 된장찌개 국물을 좀 넣, 뿌려가지고 먹고, 다 먹고 난 다음에는 숭늉을 줍니다. 그래서 숭늉을 주는 식당이 되게 드문데 여기는 숭늉을 줍니다. 그래서 엄마가 차려준 밥상같이 언제나 맛있습니다. 예, 지금 사장님이 저 앞에서 핸드폰 보고 계신데, 사장님이 여기서 평생 동안 장사하셨습니다. 네. 그래서 저의 단골집입니다. 감사합니다. 오늘의 점심밥, 에, 열무 채소 보리밥입니다. 감사합니다. 네.